귀요미.
어, 네. 어머 세상에, 누가 스탑을 외쳐주셨어요. 어디서. <laughs> 목 좀 축이고요. 자, 아, 아, 알겠습니다. 네, 제가 하는 게 아니어서 저를 보고 아기상어로 해주세요라고 하면 제가 많이 당황해요. <laughs> 그러니까 네. 자, 먼저 우리 누가 스탑을 외쳐주셨나요? 편하게 손 들어도 됩니다. 괜찮아요. 어, 네. 왜 스탑을 외쳐주셨나요?
애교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.
어쩐지 그런 거였군요. 네.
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저는 오늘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. 예, 시켜만 주십시오. 근데 다만 제가 못할 수도 있어요. 왜냐, 이런 자리가 어, 많이 없었기 때문에.
네. 태어나서 지금 두 번째 자리예요, 이게.
예, 약간 경험했고.
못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하지만 최선을 다하겠다 이런 마음이죠.
예.
자, 저 애교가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였고요. 이 더하기 이, 삼 더하기 삼까지 있습니다. 뭐 기분 좋으면 사 더하기 사도 해도 되겠지만, 자, 여러분들이 좀 외쳐주셨으면 좋겠죠?
네.
네. 제가 들어드릴까요? 네, 네.
네.
준비됐어요?
나서 왜 귀여운 거 처음 봐 이거까지 하시면 안 돼요?
네, 하겠습니다. 네, 끝까지 최선을 한번.
네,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이 함께 도와주셔야 돼요. 아시죠? 자, 시작!
아! 진짜 힘들어. 이렇게 안 돼.
아, 이게 왜냐면, 아, 이게 이유가 있어요.
그쵸. 한 번만 다시 할게요.
이거 정말 여러분들이 들어야 돼요. 왜냐면 왜, 어, 왜 저걸 못해라고 할 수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 눈이 하나씩 하면 거의 백 개가 넘어요. 막 하나씩 하는데 그 백 개의 눈이 날 쳐다보고 있는데 갑자기 뭐 이렇게 하면은 쉽지 않습니다.
예, 하지만 예, 다시 한 번만 해보겠습니다.
진정하고 여러분들이 더 밝고 크게 해줘야 더 힘이 날 거예요. 아시겠죠? 시작!
이게 뭐죠? 아 진짜.
그리고 하나 남았어요.
예. 왜? 뭐, 뭐, 뭐. 귀여운 거 처음 봐? 아 진짜 오늘 집에 가서 못 잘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 못 잘 거예요.
그쵸? 예.
못 잘 수 있을 것 같은 게 아니라 못 자요. 자, 쉽지 않죠? 그래서 어, 저는 대충은 알고 있는데 어허, 재밌는 친구네요.
혹시 모르세요? 아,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.
네. <laughs> 자, 대충 이렇게 손을 모으고요.
네.
어우, 진짜 이거는
아시죠? 아시겠죠? 아니, 해보세요.
저 늘 알았어요.
저 따라, 따라야 되니까.
도와주세요.
네.
어, 이걸 왜 찍어요? 어, 아, 나쁘지 않아요. 저도 한번 올려주세요. 어, 그래요. 알겠습니다. 갑자기 더워지네요. 네, 자.
되게 잘하실 것 같아요. 네. 한번 보여주세요.
이렇게 하다 어떻게 하는 거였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 손을 모으고 프리스타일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네네.
이게 굉장히 덥구나.
예?
굉장히 더워져요. 오, 몸의 온도가 확 올라가네요.
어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
네, 이제 저는 온도를 내려보고 옆에 사람의 온도를 좀 올려보겠습니다. 큰 소리 이렇게 몸을 꼬매서. 자, 여러분 크게 불러주세요. One, two, three, four.
귀여운
어.
와.
<laughs> 잘했어요. 생애 두 번째잖아요.
네.
세 번째는 더 잘할 거예요.
알겠습니다.
자,
괜찮으셨을까요? 아, 네, 정말 감사합니다.
화면으로 계속.